세 번째 섹션 Difference of Two Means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섹션에서는요, 그룹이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A라는 그룹, 그 다음에 뭐 B라는 그룹은 이렇게 데이터가 분포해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각각의 센터가 어딘가 있겠죠? 자, 이 거리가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유의미하게 0과 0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테스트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motivating problem으로 이제 다이아몬드 데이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의 무게는요, 캐럿으로 측정되고요. 1캐럿은 100포인트, 그리고 0.99 캐럿은 99포인트입니다. 이때 이제 0.99 캐럿 다이아몬드와 1캐럿 다이아몬드의 크기 차이는요, 사실 눈으로는 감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1캐럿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0.99 캐럿 다이아몬드의 가격보다 높은 경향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우린 답하고 싶어요. 자, 따라서 이제 0.99 캐럿 다이아몬드의 평균 가격과 1캐럿 다이아몬드의 평균 가격 사이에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를 할 거고요. 당연히 1캐럿이 0.9 캐럿보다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더 비싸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정당하게 fair한 comparison을 위해서요. 1포인트당 가격을 비교할 거예요. 따라서 0.99 캐럿 다이아몬드 가격을요, 99로 1캐럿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100으로 나누어 평균 포인트 가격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우리 데이터 summary, 즉 탐색적 자료 분석부터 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box plot은요, 0.99 캐럿의 포인트당 가격을 나타내는 box plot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box plot은요, 1캐럿에 대한 다이아몬드의 포인트당 가격을 나타낸다고 해요. 자, 보시면 어때요? Median은 굉장히 비슷하죠. 그런데 first quartile이랑 third quartile 보면요, 약간 위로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따라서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요, 아무래도 1캐럿의 다이아몬드의 포인트당 가격이 0.99 캐럿의 포인트당 가격보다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min max만 보셔도요, 이만큼 차이가 나죠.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아마 1캐럿 다이아몬드가 좀 더 비쌀 것 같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뭐 median은 또 상당히 유사하죠. 따라서 뭐 정확한 결론을 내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아래는요, 그 summary statistics를 나타내는데요. 이제 평균 가격이에요. 이건 median이었고요. 그렇죠? 평균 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포인트당 44.5 아마도 달러겠죠? 그 다음에 53.43달러 이렇게 돼요. 이렇게 또 그려보면요. 여기가 44.53 이렇게 되고 standard deviation이 13.32죠. 사실 x bar에 대한 standard of error는요. 13.32 나누기 루트 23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5로 나누면 한 2를 좀 넘겠죠? 그래서 한 대략 한 요 정도 퍼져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100 같은 경우에는 1캐럿 같은 경우에는 약 53. 그래서 한 이 정도 됐겠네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요. 그 다음에 standard of error는 12.21을 루트 30으로 나눈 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 2 정도 되죠. 그래서 그려보면 뭐 2 standard deviation까지 올리면 대략적으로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 보이고 이거를 이렇게 그릴게요. 정확하게 계산을 한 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한 요 정도 겹치죠. 나머지는 현격하게 떨어져 있어요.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봐도 겹치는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도 테스트를 해보면 결과적으로는 1포인트당 가격에서는 1캐럿의 다이아몬드가 0.99캐럿의 다이아몬드보다 현격히 비쌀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게 아마도 합리적일 거예요. 자, 이런 직관적인 방법을, 이런 그림에서 표현하는 이런 방법을요, 우리 통계학에서 어떻게 수식으로 바꾸는지 이제 뒤에 슬라이드에서 계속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하기에 앞서서 늘 하던 대로 parameter of interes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parameter of interest는요, 모든 0.99 캐럿과 1캐럿 다이아몬드의 포인트 가격 간의 평균 차이일 거예요. 자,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mu 포인트 99를요, 이제 모든 0.99 캐럿의 포인트당 가격 평균이라고 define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쓰진 않을게요. 1캐럿의 포인트당 가격 평균이라고 했을 때 이게 우리의 관심 모수일 거예요. 자, 앞서서 paired 데이터에서는 우리 mu diff 이렇게 했었잖아요. 당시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학생당, 즉 한 아이디당 우리가 x1, y1을 항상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 연결된. 그럼 diff를 만들면 되죠. 자, 이 경우는 어때요? 0.99 캐럿이면서 동시에 1캐럿인 어떤 물질이 존재할 수 있나요? 그게 안 되죠. 따라서 diff를 생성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관심 모수를 지정하는 게 맞을 거고요.
Point estimate에서도요. 우리가 당연히 mu 포인트 99 거기에 대한 point estimate x bar 포인트 99, 그 다음에 mu 포인트 100의 point estimate 해당하는 x 포인트 100의 sample mean 요 차이로 두는 게 합리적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가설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에 1캐럿 다이아몬드의 평균 포인트 가격, 즉 mu 포인트 100, 여기 생략됐네요. mu 포인트 100이 0.9 캐럿 다이아몬드의 평균 포인트 가격 mu 포인트 99보다 높은지 테스트하기 위한 올바른 가설은 무엇입니까? 이거죠. 자, 일반적으로 일단 D는 무조건 지워야 돼요. 이건 population과 전혀 관계없죠. X bar죠. 그러니까 지워주고 그러면 A, B, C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일단 null hypothesis에서는 다 equal이 들어가 줘야 돼요. 셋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higher than이잖아요. 그러니까 mu pt 100이 더 크다 해서 이제 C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Z 테스트 혹은 T 테스트를 쓸 거거든요. 그러면 그 Z 혹은 T 테스트를 쓰기 위한 필요한 조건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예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물론 제가 앞서서 설명을 하진 않았지만요. One sample case에서 필요했던 컨디션과 정확하게 동일해요. 자, 추가되는 조건은요. Paired 데이터와는 달리요. 그 샘플들이 그룹 간에도 independent 하다. 이것만 필요해요. 자, 이를 바탕으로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요. A번 샘플에 있는 0.99 캐럿 다이아몬드의 포인트 가격들은 서로서로 독립이어야 하며 1캐럿 다이아몬드 포인트 가격도 서로서로 독립이어야 한다. 즉 A라는 그룹 안에서 뽑은 X1들 N1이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Y1부터 YN2. 자, 이거 paired가 아니기 때문에 이 N1과 N2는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뭐 독립 필요하니까 A는 필요하고요. B번 샘플에서 0.99 캐럿과 1캐럿 다이아몬드의 포인트 가격은 독립이어야 합니다. 즉 XI와 어떠한 YJ 서로 다른 임의의 IJ에 대해서 서로 독립을 해야 합니다. 네, 이것도 맞죠? 독립이어야 돼요. C번 0.99 캐럿과 1캐럿 다이아몬드의 포인트 가격 분포는 극단적으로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즉, outlier가 없어야 합니다. 이 말과 굉장히 흡사하죠. extremely skewed니까요. Outlier가 없어야 합니다. 이 조건도 필요해요. 그럼 D번 두 샘플의 크기는 적어도 30 이상이어야 합니다. 즉 여기에서 N1도 30 이상이어야 되고 N2도 30 이상이어야 됩니다. 라는 건데요.
우리 앞에 one sample case에서 샘플 사이즈가 반드시 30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진 않았죠? 만약에 샘플 사이즈가 30보다 작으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요? Population distribution이 정규 분포를 따라야 한다. 이렇게 또 다른 조건이 있었죠. 그리고 이거 확인하는 방법은요. 히스토그램 그려서 얼추 bell shape이 나오는지 적어도 확인을 해봐야 한다. 따라서 이제 D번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D번 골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방금 설명한 조건이 만족한다는 가정하에요. Test statistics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population standard deviation에 해당하는 이 시그마 1과 시그마 2를 안다고 하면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Z statistic 그대로 쓰시면 돼요. 원래 이게 point estimate, 즉 x1 bar 빼기 x2 bar. 자, 첫 번째 그룹과 두 번째 그룹의 sample mean의 차이. 그 다음에 null hypothesis에서 가정하는 mu1 빼기 mu2가 만약에 mu 제로다. 이 경우에는 제로였죠? 그럼 여기 mu 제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tandard of error of x1 bar 빼기 x2 bar는요. 독립이라는 가정하에 n1분의 시그마 1 제곱 플러스 n2분의 시그마 2 제곱이다 라고 설명을 했었죠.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population standard deviation인 시그마 1과 시그마 2를 둘 중에 하나라도 모르면 어떻게 되냐? 당연히 이 부분을 sample standard deviation으로 바꿔줘야 돼요. 엄밀히 따지면 이 경우에는 sample variance로 바꿔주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이 아래쪽 파트, 분모 파트가 standard of error잖아요. 자, standard of error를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루트 n1분의 s1제곱 더하기 n2분의 s2제곱. 그리고 당연히 이제 z stat이 아니고요. T stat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리고 degree of freedom df는요. n1 빼기 1과 n2 빼기 1 중에 더 작은 값을 취하게 돼요. 책마다 이것도 공식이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어떤 데는 n1 더하기 n2 빼기 뭐 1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뭐 숫자를 또 바꾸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요. 간단하게 n1 빼기 1, n2 빼기 1 중에 작은 거 고르도록 할게요. 저 아래에 있는 내용을 참고로 이제 degree of freedom 계산이요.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R이나 파이썬을 쓰면요. 정확한 degree of freedom을 써서 거기에 관련된 p-value를 계산할 건데요. 우리 이제 기초 통계학에서는 단순함을 위해서 이 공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테스트에 대한 procedure는 다 똑같기 때문에 방금 배웠던 t statistics 계산하고 거기에 관련된 degree of freedom 그리고 p-value 이렇게 계속해서 계산을 쭉쭉 이어나갈게요. 자, 다이아몬드 예제로 돌아가 보면 이제 t stat df는요. x1 bar 빼기 x2 bar였잖아요. 즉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44.50 빼기 54, 53.43 빼기 null value는 차이가 없다죠. 그래서 제로. 그다음에 이제 분모에 들어가는 게 standard of error 루트 n1분의 23분의 sample standard deviation의 제곱, sample variance죠. 13.32 제곱 더하기 30분의 12.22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분자는 마이너스 8.93, 분모는 3.56, 그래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2.508 이렇게 되죠. 자, 우리 p-value 계산해 보면 어떨 것 같아요? T가 좀 heavy tail을 갖더라도 원래 Z 입장에서 보면 벌써 플러스 마이너스 2.5 바깥에 있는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p-value가 굉장히 낮을 거라고 우리 예상이 가능해요. 근데 T분포는 꼬리가 좀 더 두껍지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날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degree of freedom을 여기서 계산을 해보면 이거는 minimum n1 빼기 1, n2 빼기 1 이렇게 되고 이 경우에는 minimum 23 빼기 1, 22, 29. 그래서 22가 되죠. 근데 22만 돼도 굉장히 정규 분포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정규 분포에서 p-value가 굉장히 낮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쓰고 있는 이 t-test에서도의 p-value도 굉장히 낮을 거라고 우리가 짐작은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확히 계산을 앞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주어진 t-statistics가 마이너스 2.508이고 degree of freedom 22니까 여기에 관련된 p-value를 구해 보면요. 정확하게 probability t degree of freedom 22가 alternative hypothesis에서 우리가 원했던 게 뭐냐면 mu 99 빼기 mu 100이요. 0보다 작냐? 즉 이게 더 비싸냐? 이걸 원했죠? 그러니까 똑같이 작다 마이너스 2.508 그리고 one-sided test니까 곱하기 2가 생략돼요. 자, 그래서 우리 R을 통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요 probability가 0.01 정도 되죠. 따라서 우리가 골라야 되는 거는 p-value는 0.01과 0.025 사이다. 따라서 알파가 만약에 0.05라고 하면 작죠. So we reject the null hypothesis 골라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설 검정의 결론, we reject the null hypothesis 이렇게 될 거고, 당신이 다이아몬드 쇼핑을 한다면 이 결론이 당신의 행동을 어떻게 변화시킬 겁니까? 라고 물어봤죠. 자, reject the null hypothesis니까 이 데이터가 말하는 거는요. 0.99 캐럿의 포인트당 가격이 캐럿의 포인트당 가격이 훨씬 비싸다. 1캐럿보다 뭐 훨씬까지 모르지만 확연하게 다르다. 통계적으로 유의할 만큼 다르다. 캐럿의 포인트 가격보다 이렇게 싸다. 이렇게 쓸게요. 따라서 이제 합리적이라고 하면은 1캐럿처럼 보이지만 훨씬 저렴한 0.99 캐럿의 다이아몬드를 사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책에서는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라면요, 굳이 그렇게 해서 분란을 일으킬 짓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1캐럿짜리 사고요. 인증서도 받아서 그냥 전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뒤에는 confidence interval에 대한 개념도 있어요. 어떻게 구하는지. 근데 뭐 해당 내용은요, 책마다 좀 공식이 다르기도 하고요. 또 앞서 설명했던 confidence interval의 개념과 큰 차이가 없어서 저는 생략하도록 할게요.